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서의 즐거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마시고 있는 그 한 잔의 커피가 실제로 세계의 역사를 바꿨다는 사실을요. 나폴레옹의 정복전쟁부터 프랑스 대혁명, 영국의 산업혁명, 그리고 미국의 독립까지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혁명의 도구였고 전쟁의 무기였으며 자유와 평등을 논하는 공간을 만든 주인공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책은 우스이 류이치로의 세계사를 바꾼 커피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커피의 역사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커피를 통해 인류 문명의 거대한 흐름을 읽어내는 놀라운 작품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시간여행을 떠나볼까요? 한 잔의 커피가 어떻게 세상을 뒤흔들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부 나폴레옹과 커피 전쟁터의 검은 연료. 여러분, 나폴레옹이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유럽을 정복한 위대한 장군, 워털루 전투의 패배자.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나폴레옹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그는 세계 최초로 군대에 커피를 정식 보급한 인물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왜 그는 맛도 없고 색깔도 검은 그 이상한 음료에 주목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커피는 마법 같은 음료였기 때문입니다. 영양분은 거의 없지만 병사들에게 힘을 내게 하고 밤새 행군할 수 있게 하고 전투에서 깨어있게 만드는 바로 그런 음료였던 거죠. 나폴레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커피를 프랑스 산업혁명의 중심에 놓았습니다. 직물기계 개량, 새로운 색소 개발, 설탕 제조. 모든 혁신의 뒤에는 영양분은 없지만 힘이 나게 하는 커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커피의 진짜 이야기는 훨씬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되니까요. 이부 수피 수도사들의 신비로운 음료. 자, 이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구 세기 에티오피아의 어느 산골짜기로 말이죠. 사냥치기 칼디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는 이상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낮 동안 실컷 풀을 뜯어먹은 양들이 밤늦도록 흥분한 채 잠들지 못하는 거예요. 칼디는 면밀하게 조사했고 마침내 원인을 발견합니다. 양들이 먹은 어떤 작은 나무의 붉은 열매, 바로 커피였습니다. 하지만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멘의 모카에서 전해지는 전설이죠. 성자 우마르가 도시에서 추방당해 동굴에서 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리던 그는 새들이 먹는 열매를 발견하고 그것으로 수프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음료를 마시자 힘이 솟고 정신이 맑아지는 거예요. 소문이 퍼졌습니다.
우마르가 그 신비한 음료로 병자들을 치료한다는 소식이 말이죠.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잠잠성수와 같은 효과가 있다. 잠잠성수. 이슬람 세계에서 가장 신성한 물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 사막에서 목이 말라 죽어가고 있을 때 신이 내려준 바로 그 물이죠. 커피가 잠잠성수와 같다. 이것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커피를 신성한 음료로 만든 천재적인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슬람 수도사들, 특히 수피교도들이 커피에 그토록 매료되었을까요? 여기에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삼부 수피즘과 커피의 완벽한 만남. 수피교도들에게는 네 가지 중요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첫째, 잠들지 말라. 이슬람 문화의 본질은 밤과 깨어있음에 있습니다. 수피들은 밤새 기도하고 명상해야 했죠. 그런데 커피를 마시면 졸음이 사라집니다. 둘째, 식욕을 억제하라. 수피교도는 극도의 절제를 실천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배고픔이 사라집니다. 셋째, 마른 몸을 유지하라. 사막의 민족에게 비만은 게으름의 상징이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살이 빠집니다. 넷째, 영적 황홀경에 도달하라. 신의 계시를 받기 위해서는 특별한 상태가 필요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흥분하고 각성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커피는 수피즘의 정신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음료였던 겁니다. 그래서 수피교도들에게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념의 힘을 받들어 누리는 신성한 의식이었습니다. 알라의 백성이 숨겨진 신비를 보고 신의 계시를 받을 때 마시는 음료였던 거죠. 그리고 이 신비로운 음료는 곧 폭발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사부 이슬람 제국과 커피하우스의 탄생. 십육 세기 터키의 세기가 열립니다. 오스만 제국의 술레이만 대제 시대죠. 천오백오십사 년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시리아 출신 하쿰과 샴스가 이스탄불에 세계 최초의 커피하우스를 엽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비사교적인 수도사들이 홀로 마시던 신성한 음료가 갑자기 대중의 사교 공간에 등장한 겁니다. 이것은 엄청난 역설이었죠. 커피하우스는 순식간에 늘어납니다. 셀림 이 세 시대에는 이스탄불에만 육백 곳이 넘는 커피하우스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메카 순례가 커피 확산의 결정적 계기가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독실한 신자가 메카에 도착합니다. 카바 신전을 참배하고 신성한 잠잠성수를 마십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검은 잠잠성수인 커피를 마시는 거죠. 커피에 잠잠성수와 같은 효과가 있다.
예멘 커피 상인들의 이 천재적인 카피는 공전의 히트를 기록합니다. 순례자들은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커피콩을 사갑니다. 병든 가족을 위해, 친구를 위해, 선물로. 그렇게 커피는 단 몇십 년 만에 전 이슬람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카이로, 다마스쿠스, 바그다드. 어디에나 호화로운 커피하우스가 생겨났죠. 그리고 이 광경을 목격한 유럽인들. 그들은 경탄의 눈으로 이 신기한 검은 음료를 바라봅니다. 뜨거운 비알코올 음료라니. 그들은 이것을 이슬람의 와인, 레반트의 리큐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커피가 진짜 세상을 바꾸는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오부 영국 커피하우스가 만든 시민사회. 레반트 무역을 하던 영국 상인 데니얼 에드워즈. 그는 터키에서 돌아올 때 한 명의 하인을 데리고 옵니다. 파스카 로제라는 이름의 이 남자는 매일 아침 주인을 위해 커피를 끓였습니다. 그 신기한 모습이 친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천육백오십이 년 런던 최초의 커피하우스가 문을 엽니다. 그리고 널리 퍼지게 됩니다. 천육백팔십삼 년 런던에는 삼천 개의 커피하우스가 있었습니다. 천칠백십사 년에는 팔천 개. 상상이 되시나요? 하지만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커피하우스가 무엇을 만들었는가가 중요하죠. 당시 영국에는 제대로 된 신문이 없었습니다. 왕실에서 발행하는 관보뿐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커피하우스에서 신문을 보고 만남의 공간을 만듭니다. 우편 제도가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육백팔십 년 금융업자 로버트 머리가 일페니 우편 제도를 만듭니다. 어디를 기반으로? 바로 커피하우스죠. 주식거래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너선 커피하우스가 주식거래의 중심이 됩니다. 증권 전문가를 고용해서 상담까지 해주었죠. 보험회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커피하우스에서 보험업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근대 자본주의의 모든 제도가 커피하우스에서 탄생한 겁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커피하우스는 신분의 벽을 허물었습니다. 귀족과 평민이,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학자와 장사꾼이 한자리에 앉아 대화를 나눴습니다. 단돈 일 페니 커피 한 잔의 값으로 몇 시간이고 앉아서 토론할 수 있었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시민사회의 탄생입니다. 근대 민주주의의 토대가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국왕 찰스 이 세는 커피하우스를 폐쇄하려 했습니다. 거짓과 중상으로 가득한 정보가 만들어져 왕국의 치안을 혼란케 한다는 이유로요. 하지만 모든 당파가 일치단결해서 반대했고 왕은 물러서야 했습니다. 이것 자체가 시민의 힘이 커졌다는 증거였죠. 그런데 잘 나가던 영국의 커피하우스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일까요? 육부 영국의 실패와 프랑스의 성공. 영국 커피하우스의 치명적인 약점. 그것은 바로 남성 전용 공간이었다는 점입니다. 영국 부인들은 불만이 많았습니다. 남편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커피하우스에서 시간을 보냈으니까요. 생업은 방치되고 가정은 소홀해졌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옵니다.
홍차의 등장. 홍차는 여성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집에서 마실 수 있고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음료였죠. 결국 영국은 커피의 나라가 아니라 홍차의 나라가 됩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달랐습니다. 프랑스의 카페는 처음부터 남녀가 함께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결혼 문제와도 연결될 정도로 사회적으로 중요한 장소였죠. 그리고 천육백팔십 년 코메디 프랑세즈 극장 맞은편에 카페가 문을 엽니다. 학자, 문인, 예술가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파리에는 육백 개에서 칠백 개의 카페가 생겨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카페 드 푸아. 이곳은 과격파 지식인들의 집결지였습니다. 파리 밖에서 온 지식인, 일거리 없는 변호사, 의사, 배우, 문인. 그들은 카페에 모여 열정적으로 토론했습니다. 무엇을? 자유, 평등, 혁명을요. 그리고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이 터집니다. 카페 드 푸아에서 시작된 데모대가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바스티유 감옥이 함락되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카페에서 마신 커피 한 잔이 혁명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 혁명의 커피는 어디서 왔을까요? 여기서 이야기는 더욱 놀라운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칠 부 프랑스령 서인도 제도와 드클리웨의 모험. 천칠백이십일 년 파리. 해군 대위 가브리엘 드클리웨는 잠시 본국에 귀국했습니다. 그는 거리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사람들이 커피를 대량으로 사고 파는 모습이었죠. 그 커피는 네덜란드가 동인도의 자바에서 재배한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번개 같은 생각이 그의 머리를 스칩니다. 동인도와 서인도. 이름이 같다면 기후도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우리 식민지 마르티니크 섬에서도 커피를 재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는 곧바로 행동에 옮깁니다. 커피 묘목을 구해서 배에 싣습니다. 하지만 항해는 악몽이었습니다. 폭풍이 배를 습격했고 식수가 부족해졌습니다. 승객들은 서로 싸웠죠. 드클리웨는 자신의 물 배급량을 절반으로 줄여 커피나무에 물을 주었습니다. 배가 마르티니크에 도착했을 때 그는 거의 죽을 지경이었지만 커피나무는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한 그루의 나무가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천칠백오십구 년 마르티니크와 과달루페는 천백이십만 파운드의 커피를 수출했습니다. 아이티는 칠천만 킬로그램, 마르티니크는 천만 킬로그램, 과달루페는 칠백만 킬로그램. 한 그루의 나무가 수백만 그루가 된 겁니다. 프랑스는 순식간에 세계 최대의 커피 수출국이 되었죠. 프랑스령 서인도 제도의 커피는 너무 많이 생산되어서 심지어 커피의 고향인 서아시아로 역수출되기까지 했습니다. 마르세유를 거쳐 이슬람 세계로 흘러들어간 거죠. 하지만 이 엄청난 성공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이제부터는 좀 무거운 이야기입니다. 팔 부 니그로의 땀이라 불린 커피. 오늘날에도 커피를 니그로의 땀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 끔찍한 이름이 붙었을까요? 서인도 제도의 커피 플랜테이션은 지옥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서해안에서 잡혀온 흑인 노예들은 배에 실렸습니다. 그들을 옮기는 과정에는 어떤 세심함도 없었죠. 드클리웨가 커피나무에 자신의 물을 나눠줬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배에 탄 흑인의 삼분의 일이 항해 도중 사망했습니다. 살아남은 자들도 끔찍한 환경을 견뎌야 했죠. 커피 재배는 엄청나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었습니다. 밭을 개간하고 관개시설을 만들고 커피나무를 심고 잡초를 뽑고 햇빛을 가릴 나무를 심고 열매를 따고 말리고 가공하고 이 모든 것이 흑인 노예의 노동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파리의 우아한 카페에서 지식인들이 자유와 평등을 논할 때 그들이 마시는 커피는 서인도 제도에서 노예의 땀과 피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이 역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리고 마침내 폭발합니다. 구부 아이티 혁명, 노예들의 저항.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자유, 평등, 박애를 외쳤죠. 아이티의 흑인 노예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에게도 자유와 평등이 주어져야 하는 거 아닌가? 천칠백구십일 년 대규모 흑인 봉기가 일어납니다. 투생 루베르튀르라는 놀라운 지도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뛰어난 전략가였죠. 그는 아이티의 독립을 선언하고 새로운 헌법을 만듭니다. 노예제를 폐지하고 토지를 흑인들에게 분배했습니다. 천칠백구십사 년 로베스피에르가 이끄는 프랑스 국민공회도 노예제 폐지를 결의합니다. 프랑스 본토와 모든 식민지의 흑인에게 인권과 시민권이 부여된 거죠. 하지만 나폴레옹이 등장합니다. 천칠백구십구 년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나폴레옹은 루베르튀르의 헌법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는 군함 쉰네 척을 파견해 아이티를 진압하려 했죠. 나폴레옹은 교섭을 제안했고 루베르튀르는 이를 믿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체포되었습니다. 루베르튀르는 프랑스로 끌려가 차디찬 감옥에서 죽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티의 저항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거세졌죠. 결국 나폴레옹의 군대는 아이티를 진압하지 못하고 철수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나폴레옹의 제국 건설에 엄청난 타격이었죠. 그리고 나폴레옹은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커피 수입을 전면 금지한 겁니다. 왜요? 자신의 대륙봉쇄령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척도로 커피를 선택한 거죠. 하지만 이것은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커피 없는 군대는 사기가 떨어졌고 커피 없는 국민은 불만이 커졌습니다. 천팔백십삼 년 라이프치히 전투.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러시아, 스웨덴 연합군이 나폴레옹을 무찔렀습니다. 커피가 나폴레옹의 몰락에 한몫했다고 말하는 역사가들도 있습니다. 십구 독일의 아프리카 식민지와 마지막지 봉기. 십구 세기 후반 독일도 식민지 경쟁에 뛰어듭니다.
비스마르크 정부는 아프리카에서 커피 플랜테이션을 개척하기로 결정합니다. 탄자니아의 우삼바라, 킬리만자로, 부코바. 독일 동아프리카 협회는 탐험가 오스카르 바우만을 보내 최적의 장소를 찾습니다. 그리고 육백육 개의 플랜테이션이 들어섭니다. 십만 헥타르가 넘는 땅이었죠. 철도를 건설하고 항구를 만들고 대규모로 커피를 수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오 년 사건이 터집니다. 흑인 예언가 코레로가 나타나 외칩니다. 신이 계시를 내렸다. 백인 파멸의 날이 왔다. 이 성수를 마시면 총알이 물로 변한다. 그는 성수를 나눠줍니다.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마지마지 봉기가 시작됩니다. 십육만 제곱킬로미터에 걸친 대규모 반란이었죠. 독일은 대군을 파견합니다. 하지만 게릴라전이 계속되자 독일군은 끔찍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식량 보급로를 끊어버린 겁니다. 주민 전체를 굶겨 죽이려 한 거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칠만 오천 명이 사망했고 수만 명이 포르투갈 식민지로 도망쳤습니다. 독일 동아프리카 식민지는 사실상 괴멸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졌을 때 독일은 커피를 거의 구할 수 없게 됩니다. 네덜란드마저 독일로의 커피 수출을 중단했죠. 커피가 없는 독일. 그것은 전쟁을 계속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십일 부 브라질과 미국 새로운 커피 제국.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 커피의 역사가 쓰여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브라질이죠. 브라질은 엄청난 양의 커피를 생산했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너무 많이 생산해서 가격이 폭락한 거죠. 브라질 정부는 기도했습니다. 제발 흉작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두 가지 기적이 일어납니다. 첫째, 실제로 대흉작이 발생합니다. 브라질 입장에서는 다행이었죠. 둘째, 미국이 금주법을 시행합니다. 금주법. 알코올 판매를 전면 금지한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인들은 무엇을 마셨을까요? 바로 커피입니다. 미국의 커피 소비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브라질은 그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나라였죠. 브라질은 세계 최대의 커피 제국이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세계 최대의 커피 소비국이 되죠. 오늘날에도 이 구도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한 잔의 커피에 담긴 세계사. 여러분, 어떠셨나요? 한 잔의 커피에 이런 엄청난 역사가 담겨 있다는 것이 믿어지시나요? 구 세기 에티오피아의 사냥치기부터 이십일 세기 여러분의 아침 커피까지, 이슬람 수피 수도사의 신비로운 의식부터 프랑스 대혁명의 불씨까지, 나폴레옹의 정복전쟁부터 아이티 노예들의 해방투쟁까지, 영국의 산업혁명부터 미국의 금주법까지 모든 것이 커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스이 류이치로의 세계사를 바꾼 커피 이야기는 이 모든 놀라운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커피의 역사를 나열하는 것이 아닙니다. 커피를 통해 인류 문명의 거대한 흐름을, 자본주의의 발전을, 식민주의의 어두운 그림자를, 그리고 자유와 저항의 정신을 읽어냅니다.
여러분이 다음에 커피를 마실 때 이 이야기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한 잔의 커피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과 꿈과 투쟁과 희망을 담고 있는지를요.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한 pdf 파일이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전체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 형식으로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다시 읽어보시거나 공부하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세계사를 바꾼 커피 이야기 꼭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흥미진진한 책으로 찾아뵐까요? 독서의 즐거움 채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